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이, 어, 다행히 선방을 했습니다. 미증시가 다우 산업지수 나스닥이, 어, 발작 증세를 보일 정도로 금, 급락, 급등, 급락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오늘 또 야간 선물시장이 또 급등 양상을 보이네요. 어, 정말, 어, 거의 충격적일 정도로 증, 증시가 변동성이 확대되는 상태입니다. 영국 증시도 좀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유럽 쪽. 네. 그리고 또 원달러 환율은 또 원달러 환율대로 지금, 어, 발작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온통 지금, 어, 주식시장은, 어, 환율시장은, 어, 정상적인 흐름에서 벗어나서 굉장히, 어, 비이성적인, 어, 정상시장, 정상권, 정상 범위 안에서, 어, 완전히 이탈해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오늘 거의 천사백사십 원 돌파 이제를 앞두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반면 또 주식시장은, 어, 원달러 환율에 비해서, 어, 선방을 했습니다. 이천이백을 지지하면서요. 장중에, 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선물과 현물 모두, 어, 순매수를 하는 또 기염을 토했습니다. 어, 참 알 수가 없게 돌아가네요. 기이한 이런 선물 순매도와 현물 순매수. 그러니까 장기성 자금, 어, 노르웨이 연기금, 뭐 북유럽 연기금, 그 다음에 싱가포르 국부펀드, 뭐 이런 장기성 자산들이, 어, 유럽의 장기성 자산들이 국내 주식을 계속 사고 있는 모습을, 어, 보여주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지고 강달러, 원달러 환율로 인한 어떤 미국 쪽계, 미국계 자금, 어, 그런 쪽은 좀 빠져나가는 것 같고, 또 일본계 자금, 지금 달러 캐리 트레이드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예. 각국의 어떤 입장에 따라서, 환율에 따라서, 어, 차이는 있으나, 어, 전체적으로 큰 기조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어, 저평가되어 있다, 싸다, 어, 다른 국가 대비 굉장히, 어, 주식들의 가치가, 어, 굉장히 조-, 좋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외국인들은 그래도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런 국면에서 이제 증안기금 이슈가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증시가 이제 빠지지 않으니까 뭐 그렇게 작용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오히려 국내 기관 투자자, 금융 투자, 뭐 연기금 쪽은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을 우리나라 연기금이 안 사고, 어, 외국 연기금이 사고 있는 좀 기이한 현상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어, 어디를 투자하는지, 어떤 투자 기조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어, 상당히 저는, 어, 좀 궁금한데, 어, 전체적으로, 어, 일단 대체 투자, 해외 투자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우리나라 국내 주식에 대해서는 그다지 관심이 없는 그런, 어, 뉘앙스를 계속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어, 제가 뭐 연기금 담당 어, 펀드 매니저가 되지 않는 이상은 <laughs> 힘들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반도체 쪽 좀 살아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이차전지 어, 관련 부품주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아이들이 좀 강하게 치고 나오네요. 그리고 사, 어, 삼바, 삼바는 올라오고 셀트리온은 빠지는, 또 이 바이오 쪽은 또 희한합니다. 에이치엘비는 이제 간암 뭐 pre-엔디에이 잘 됐다고 했는데 또 이러죠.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주식시장이 뭔가 호재는 어, 반응이 없고 악재에는 굉장히 크게 반응하는 그런 어, 모양새다라고 좀 보는 게 좋겠습니다. 현대건설, 뭐 씨제이 대한통운 계속 빠집니다. 그렇죠? 연일 빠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또 한국전력은 볼까요? 한국전력도 빠졌나요? 한국전력도 만 칠천 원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네요. 네. 그리고 어, 뭐 게임 쪽, 예, 게임 쪽, 인터넷 쪽, 뭐 카카오는 그래도 어, 우려 대비해서는 선방했습니다. 예, 이번 일로 인해서 어, 굉장히 큰 폭의 어, 조정이 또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어, 실로 어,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장중에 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뭐 브이아이 정적 브이아이, 동적 브이아이, 뭐 브이아이가 발동될 정도로 굉장히 어, 위험천만한 구간을 지나고 다시 양봉 마감했다는 거, 어, 망치형 캔들로 바뀌었다는 거, 이 점은 좀 긍정적입니다. 대신에 어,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들의 동향을 봤을 때는 그다지 썩 어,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카카오도 거의 삼백만 주 가까이 어, 개인들이 순매수를 했고요. 카카오뱅크도 백삼십만 주, 기관 외국인 동반 매도. 카카오페이는 그나마 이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조금 진정되는 모습이고요. 카카오게임은 어, 외국인은 좀 매수가 들어왔고 기관은 계속 매도가 났고, 네이버도 좀 그런대로 좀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는 공매도인데요. 어, 제가 계속 우려하는 바는 이제 좋아요. 사고 팔고 뭐 다 좋은데, 문제는 이 사고 파는 이 흐름에 공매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이 점. 어, 공매도 거래량이 백사십만 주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카카오, 카카오뱅크 또 백만 주 나왔죠. 이렇게 돼버리면 결국 공매도의 세력, 헤지펀드 자금들이 계속 주식을 억누를 수밖에 없는, 자기네들이 포지셔닝을 해둔 상태에서 계속 더 수익을 내려고 첫, 어, 부시는, 어, 그런 국면이 계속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이 해소되지 않고는, 어, 지금 뭔가 돌파구가 없다라고 저는 좀 보여지고요. 뭐 정부 정책 외에는 지금 정부 정책이 나와도 이 공매도 헤지펀드 세력을 이길 수 있을까 싶을 정도고요. 그냥 단순히 공매도 금지 조치가 딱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동시에 이제 증안기금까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지금 게임 쪽, 그 다음에 뭐 인터넷 플랫폼 쪽은 어, 그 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에이치엘비는 이제 유상증자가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되는 단계인 것 같고요. 예, 이제 여기서 유상증자 이후에 어, 제 생각에는 어, 일반적으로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우리 일반 제약주들도 어, 씨지엠피 있는 시설인 어, 제약사들도 어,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간 길이 어, 굉장히 길고 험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도 시간이 좀 다소 걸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외로 신라젠이 이제 재상장, 상장이 거, 폐지되는 게 이제 마무리되면서 굉장히 단기적으로 큰 움직임을 보였는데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예. 예. 뭔가 어, 확실한 투자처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건 조심하시고, 그 외에 뭐 전 시장 전반으로는 그냥 어, 어, 크게 이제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는 정도 수준에서 어, 횡보하는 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미증시가 급락한 거에 비해서는 우리나라 증시는 좀 선방한 것 같고요. 어, 여기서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우리나라 국내 투자자들이든 어, 경기가 이제 어느 정도 경기 선행지수라든지 어, 경기 동행지표라든지 각종 어, 주식 관련된 어, 경제 지표들이 조금만 호조를 보이고 증시가 조금만 살아나 준다면 어, 여기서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지 않겠는가. 이제 뭐 금리가 올라간 것에 대해서는 이미 다 알고 있는 바이고요. 과거에도 금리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였던 적도 너무 많았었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 경제에서 어, 금리가 어, 차지하는 비중이 어, 과거에 삼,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일 때 주시장이 뭐 계속 폭망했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예. 그때도 뭐 과거에 더 나빴을 때도 코스피가 올라갔던 적도 있고요. 예. 금리가 뭐 사, 오 퍼센트일 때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계속 금리가 이제 더 이상의 이슈가 안 되면 증시가 또 살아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 가치가 십 년이 지났고 이십 년이 지났는데 이십 년 전 이천오 년, 이천 년 초반, 이천칠 년, 이천육 년, 뭐 그렇죠? 십팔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이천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어, 문제가 좀 큰 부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어, 지수를 나타내는 국가는 거의 없고, 그다음에 이십 년 동안 우리나라 지디피 성장, 지엔피 성장, 뭐 그다음에 우리나라 기업들의 가치 성장, 그다음에 그동안 쌓은 유보율, 현금, 그다음에 기술력 이런 걸 다 감안한다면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는 거는 어, 사실입니다. 어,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예, 그거까지 감안한다면 우리 증시가 어, 한 번 정도는 움직여줄 수 있는 어, 가능성도 있다. 그걸 늘 염두에 두고 있고, 다만 뭐 삼 분기 실적, 사 분기 실적까지는 이런 기조, 어, 투자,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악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국면을 잘 이겨내고 버티고, 어, 횡보하다가 일시적인 충격이 나올 때마다 한 번씩 한 번씩 툭툭 떨어질 때는 그거 반응만 잘 살피면서 연말까지만 좀 지켜나간다면 내년에는 그래도 좀 한번 다시 강한 기술적 반등, V자 반등이 나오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단 조건은 그걸 지켜냈을 때. 예. 요 국면은 이제 여기서 이천이백과 코스피 육백오십 정도만 좀 잘 버텨주면 저는 희망이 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뭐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예, 뭐 힘든 주식시장, 어, 이거 어떻게든지 우리가 어, 이겨내기 위해서 어, 모두 다 최선을 다하고 있고 노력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노력과 어, 그 어떤 에너지들이 나중에 쌓이고 쌓여서 한 번에 어, 폭발해 주면서 뭔가 어, 강한 overshooting, 네, 강한 주식시장 상승세로 이어지는 그 원동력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